베키매니아 1, 2, 3.
오늘은 덱을 들고 영업할게요.
아, 베키시 아니군요. <laughs> 1,
하나,
2,
3.
5. 안녕하세요. 마술사 도기문입니다. 보시다시피 카드 한 벌을 가지고 왔고요. 카드를 섞다 보면은 뭐 이런 카드도 보이고 또는 뭐 이런 카드도 보이고 정말 다양한 카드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이제부터 제가 카드를 이렇게 섞을 테니까 원하시는 부분에서 스톱이라고 해주세요.
스톱.
네, 스톱하신 부분의 카드 잘 기억해 주시고 카드는 밑에다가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많은 카드들 중에서 한 장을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관객분께서 카드를 선택하시기 전에 제가 미리 봉투 하나를 꺼내왔습니다. 이 봉투를 보시면은 힌트라고 쓰여져 있죠. 이 봉투 안에는 힌트 카드가 들어있어요. 보시면 3 다이아몬드라는 카드인데 이 카드에서 얻을 수 있는 힌트는 고르신 카드는 다이아몬드라는 뜻입니다. 맞나요?
네.
자, 그럼 이제 숫자를 맞춰볼게요. 숫자도 이 3이랑 굉장히 가까운 숫자인 것 같아요. 3에서 1을 빼면 될 것 같습니다. 호호! 고르신 카드 2 다이아몬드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감사합니다.
I'm the guest. Okay. Shuffle the card. Shuffle.
Yep.
Remember this. Your card may be something in the middle. I'm going to find your card. Watch.
우와.
Your card.
10 of a club?
Ten of club. Yeah.
Yes.
Okay.
Good.
Majestic. <laughs>
Nice.